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선풍기를 틀어놔서 좀 잡음이 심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어, 미쉐린타이어 프라이머시 MXM4 이사오 사오 십팔 두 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타이어 컨디션입니다. 그 다음에 이 타이어들 유의하라 그랬죠. 날쓴 타이어 없는지 절대 날쓰거나 그런 모습 보이지 않습니다. 막 이렇게 우둘투둘 해가지고 막 날이 서 있는 타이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MXM4 구입하실 때 항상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. 어, 타이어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이고요. 미쉐린타이어, 그 다음에 이사오 사오 십팔입니다. 트레드웨어 오백입니다. 트레드웨어가 오백이면 굉장히 많이 안 단다는 뜻이겠죠. 음, 이사오 사오 십팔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 년 열아홉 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프라이머시 MXM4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 친구 MXM4 굉장히 널리 많이 쓰이고 있죠. 지금 이십일 년 삼십팔 번째 주고요. 연도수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 타이어들 지금 보면 MXM4. 어, 지금 뭐 케이 파이브, 케이 세븐, 그 다음에 그랜저 거기에 지금 순정으로들 계속 나오고 있고, 그 다음에 요 타이어들 많이들 찾으시다 보니까 언제든 나오면, 요런 A급들은 나오면 바로바로 판매가 됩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육만 오천 원씩 해서 두 개에 십삼만 원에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없어서 못 파는 타이어죠. <clears throat> 육만 오천 원씩이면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두 개에 십삼만 원인데 뭐 한, 국산 타이어 한 짝에 뭐 십몇만 원 하는데 국산 타이어 한 짝 사는 금액에 두 짝을 구십 퍼센트짜리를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최고일 것 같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 뭐 지렁이가 하나 있어서 바닥에 그 패치 작업을 하나 했어요. 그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뭐 옆구리 먹은 것도 없고 편만문도 없고요. 어, 언제든 영상 보시면 연락주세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장착 가능하고 택배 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